아메리카노 커피에 생강을 첨가해서 건강 한스푼UP. 커피를 즐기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맛을 경험시켜줄 수 있는 아이디어를 소개합니다. 생강은 매운맛과 향으로 유명한 향신료로 커피와 함께 복합적인 맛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생강은 향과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장점이 있어 커피와의 조합으로 더욱 건강한 음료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생강은 항산화 작용이 강력하여 면역력을 강화시켜주고 소화와 혈액순환을 개선해줍니다. 또한 생강은 감기 예방과 항균 효과도 뛰어난데 겨울철 감기 예방에 탁월한 보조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생강을 커피에 첨가하면 풍부한 향과 매운맛이 어우러져 색다른 커피 경험을 제공해줍니다. 특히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는 생강 커피는 영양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음료로 손색 없을 것입니다. 다음번 커피 타임에는 생강을 첨가해서 특별한 음료를 즐겨보세요. 풍부한 맛과 건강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생강 커피는 단순한 커피의 지루함을 벗어나 새로운 맛을 경험하고 싶은 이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생강의 향과 맛이 어우러진 생강 커피로 즐거운 커피 타임을 즐겨보세요.